군남 푸른 바다에서. 애정 박덕순. 이십사 케이 들녘치마 하늘저고리 입고 황금빛 군남 찰보리 바다에서 감성의 끝을 향하는 추억 춘사. 아련한 기억 너머에서 손짓하는 단발머리 어릴 적 미소의 회상. 울컥 건조한 눈물이 흐릅니다. 모든 게 고마웠고 모든 것이 미안했던 날들에 대한 부족한 보은이라는 이유 때문만은 아닌 잃어가고 있는 소중함의 흔적과 감사해야 할 것들에 대한 후회. 조금 전까지의 실수들이 밀려왔기 때문입니다. 겨울을 이겨내고 당당히 선 행렬들이 합창으로 선명하게 들려오는 소리, 언제나 지금이 시작이라며 박자를 더합니다. 굶주림의 끝까지 남았던 보리밥을 들고 계신 어머니의 음성으로 들리는 복장. 느끼고 반성이라면 괜찮은 삶이라 하십니다. 멍하니 서 있는 허수아비 바라보며 아름다운 인생을 위해 또 하나 배움 담습니다.